파크님, 파크님, 그니까 가려요 이거. 어, 뭐야 이거?
오, 야, 가렸어, 야, 야, 진짜 가렸어, 야.
어, Welcome to hell. 오케이.
야, 치우라고, 이거.
아, 나와! 아, 나!
야,
아, 뭐야 이거.
아, 치워!
야, 나 안 보여. 야,
안
아, 치워!
씨발, 나 안 보여.
지워짐. 안 지워짐.
뭐야 이거 치워!
나 안 보여, <laughs> 씨발.
아, 치우라고!
안 보여, 씨발.
됐다.
어, 됐다.
오, 됐다.
됐다, 됐다.
어, 뭐야?
와.
야, 1, 2, 3, 4였어. 캐리미 1, 2, 3, 4야.
오케이.
가자, 이제. 아, 드디어 가겠다, 씨.
아! 아, 나와! 아, 씨.
문 열어! 씨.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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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말자, 가지 말자, 가지 말자.
<laughs>
무섭다, 야.
아, 존나 무서운데? 야!
야, 저기 앞에, 오, 뭐야. 오,
오, 저거 뭐야?
어, 저기다.
오, 씨발, 뭐야.
뭐 생겼어, 뭐야.
아, 나와, 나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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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와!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앞에 뭐야. 앞에 뭐 뛰어갔는데.
어?
안 무섭고요.
뭐야?
뭐 싸워야 되는 거 아니냐?
뭐야 이거.
오, 씨발. 어, 예, 예.
아, 나와!
아, 뭐야.
아, 나와! <laughs> 아, 나와!
너 진짜 이걸 재밌게 즐기고 있니? 예, 즐기고 있어요. 빨리 좀 치워보세요, 그거.
족밥이에요, 진짜. 뭐야.
<laughs>
아, 치워보세요, 빨리.
아, 치우라고, 종이 이거.
아, 치우라고, 좀.
괜찮아. 뭐야?
그거 남아.
아, 우리 종이 진짜 함부로 누르지 말자.
어, 됐다, 뭐야, 뭐야, 뭐야.
오, 됐다.
됐다, 됐다.
사라졌다.
야!
와, 내
종이 건들지 마. 종이
아!
어떤 개새끼야.
야, 뭐야, 나 갇혔어.
아니.
아. <laughs>
어떤 개새끼.
아, 안 보여. 안 보여.
앞이 안 보여.
안 보이잖아.
야! 야, 나. 아, 씨.
아, 이거 좀 없애봐, 씨발. 아, 이거 좀 없애봐. 좀 없애봐. 좀 없애봐.
아, 안 보여요, 저.
아군이냐 이거? 오, 됐다.
어, 뭐야.
어, 됐다, 됐다.
야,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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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가자. 아, 씨발.
네네네.
아, 드디어.
아, 우리 여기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님들.
오!
<laughs>
왜, 무슨 일이야?
아.
이런 게임이다. 알겠느냐.
아, 존나 웃기네.
뭐야?
살았다!
어!
어, 뭐야?
아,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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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아.
아, 누가 또 봤어, 씨.
뭐야, 이거. 아, 금방 사라질 거야, 이번 건.
아, 종이 어떤 새끼야!
근데 그거, 쪽지 누른 사람 왼쪽 클릭해봐요.
오!
어.
오, 씨발, 개천재인데?
야, 야, 이거 거기 아니야? 발디의 수학교실.
아,
<laughs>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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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여기 증기 있다, 증기.
어.
오, 오, 씨발, 뭐야.
오.
뭐야, 뭔 소리야?
<laughs> 아, 또 나와.
어, 씨발, 뭐야. 어떤 새끼. 아, 얘네들 어디 갔어? 어이, 개새끼야.
아, 아, 열린다.
아, 그만해.
어.
어떤 개새끼야.
얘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어!
어, 뭐야? 어, 뭐야?
어, 얘 뭐야.
<laughs>
나와요.
뜯겼다, 씨, 뜯겼다.
뭐, 어디로 가야 돼?
이거 문은 어떻게 여냐? 그냥 E 누르면 돼?
존나 무서워. 존나 무서워. 어, 뭐야?
뭐야?
어, 뭐야?
뭐야?
안 돼.
어두워졌어.
끝.
Flag다, flag.
끝?
끝.
아, 씨발, 개빡치네.
<laughs>
다음에 가져와. 들어가지고 파워 열고 엘베 타고 내려가면은 게임 끝. 나.
막아, 막아, 막아. 막아라, 막아라.
개새끼들아, 개새끼들아, 개새끼들아.
아,
나오라고,
나도 갇혔어, 이 새끼.
야!
나도 갇혔다고.
엘리베이터 플레이어들 다 가야 된다잖아. 야, 내려가는 소리 잠시만.
뭐야?
안녕히 계세요.
야, 개새끼야, 너 때문에, 너네들 때문에 못 탔잖아, 이 개새끼들아.
아, 뭐야.
나도 갇혔다고, 쟤한테.
우리도 못 탔다고.
아이, 개병신년들아.
<laughs>
뭐야?
아, 야, 우린 여기서 <laughs> 존버다, 씨발.
뭐 스테이지 여기래.
0단계 뭐야?
<laughs>
야, 가지마, 씨발.
야, 엘베 다시 올려.
0단계 뭐야?
<laughs>
0단계라는데?
가지마, 개새끼. 어떻게 할 거야? 우리 좆됐잖아.
와, 분위기.
와, 미친. 모자란 사람.
난 무섭지 않아. 여기 어디야? 어?
이게 어디야?
이거 어디야?
여기 어디야?
다른 데인데?
뭐야?
다른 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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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발, 진짜. 야, 방금 칼 얼굴 갑자기 왜 나와?
어, 방금 눈앞에 왔어, 눈앞에.
칼 얼굴이 왜 나오냐고, 지금.
아?
제발. 제발! 제발!
가위바위보.
<laughs> 바뀌네, 바뀌네.
야, 파크님 들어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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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파크님 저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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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캐림 올라가.
야, 뭐야, 안 가져.
내가 맨디를 담당하지.
무서워, 씨발.
나니?
어?
오른쪽이다.
여기 오른쪽. 어이.
야, 캐림이 우리 왼쪽으로 가자.
오케이, 오케이. 이거 무너지는 거 아니야?
야, 안 가지는데?
<laughs> 아니. 어, 내려가는 곳 있다.
오메.
야, 안 가져, 안 가져, 안 가져. 야, 같이 갈게, 이 새끼들아! 야, 빨리 와, 여기 존나 무서워.
연적이 없는데?
어디, 어디, 어디.
어!
뭐야?
뭐?
뭐야?
파크님! 파크님 어디 갔어?
이게 뒤에.
살려줘, 살려줘.
뭐야, 이게 어디야?
몰라. 방 들어왔는데 막 이렇게 돼, 갑자기.
존나 무서워. 뭐야?
뭐야?
야, 불빛 보여. 파크님? 이거 파크님 불빛인데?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그러다, 이거. 파크님, 머리.
엥?
뭐야, 우리 어디 갇혀있는,
어!
지금, 뭔 소리야? 아, 무서워.
아, 이렇게 볼 수 있구나. C, B, C랑 D 보러 감.
돌아간다니까 문 닫아버리니, 도라이 새끼.
야, 아니면 그냥 한번 막 해보자. 85 8531.
야, 우린 여기서, 야, 얘들아, 모여봐.
나.
어, 뭐야?
오, 뭐야, 맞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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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어.
뭐야?
뭐야?
뭐야.
뭐 있어? 이 개새끼들아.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됐어!
맞췄어,
<laughs> 됐어!
야, 들어가지 말아봐.
맞췄어.
뭐야?
아,
뭐였는데? 몇 번 했어? 뭐 했어?
8531?
8531.
하루 3일 했다고?
어, 잠깐만. 8531이 뭐야? 8, C, C, A, C, A, B, D, C, A, B, D, C, A, B, D, C, A, B, D였는데?
야, 이거 야, 안에 문도 없거든? 이거 들어가는 순간 바로 이벤트다. 얘들아, 얘들아, 긴장 빡세게 해라. 간다!
어.
아, 튕겼는데.
뭐?
아, 렉. 아, 팅.
뭐야, 너 튕겼어.
야, 게리가 튕겼어!
이게 튕겼어,
아,
<laughs>
그냥. 뭐야, 이게.
야, 설마 튕겨 이거 노린 거 아니야?
야, 안에 열쇠 있었다고. 이거 튕길 리가 없어. 바로 3, 1.
아, 왜 부쉈는데.
이번에 안 튕기게 기도하자.
야! 아, 제발.
이번에는 안전하게.
어!
<laughs> 어, 됐다.
뭐야?
안 튕긴다.
이번에 안 튕겼다. 게이드 가자. 아니에요. 여기야, 여기.
맞는데? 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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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아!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아!
이게 뭐야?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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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뭐야, 이게 족같은 게 씨발 새끼.
나 먼저 간다, 이 병신들아.
됐다, 됐다, 됐다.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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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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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됐다, 됐다. 아, 야, 왜 꼈어?
꼈다, 꼈다, 꼈다.
아! 아이, 개새끼야. 아이, 개새끼야. 아이, 개.
오세요, 여기가 끝이에요.
아, 안 가.
야, 좀비 소리,
아무것도.
어, 뭐야?
좀비 소리,
좀비 소리.
좀비 사운드.
어, 뭐야, 여기 들어갈 수.
어, 그러네?
못 들어가, 못 들어가.
상자, 상자, 상자.
아, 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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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자.
아니, 씨발.
아!
아니, 부숴버리면 어떡해?
<laughs>
안 가져요.
부셔버려.
이거 안 가지는데?
부셔버리면 어떡해, 씨발.
아, 거기 작아, 작아. 우리 들어가기 작아. 우리 들어가는 거 작아.
어, 되는데?
좀비 씨 때문에 안,
어찌 들어갔노?
야,
같이 가, 우리 둘이 없어.
좀비 씨 때문에 안 보여. <laughs> 아무것도 안 보여.
<laughs> 아, 씨발. 야, 다음 캐리빈. 캐리빈 가. 아니.
<laughs>
아, 컨트롤 같이 누르라고.
컨트롤 누르고 있어. 됐다.
됐다.
뭐다?
아니, 부쉈잖아. <laughs> 상자 부쉈잖아.
아, 가봐. 한번 가봐. 거기 우리 여기서 망 보고 있을게. 아이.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제발 불 꺼지지 마!
안 돼! 어, 뭐야?
어?
어, 뭐야.
개꿀.
아, 뭐야.
오케이. 아, 아무것도 안 나오네.
아무것도 없네.
아씨.
아, 뭐야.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가자!
어, 뭐야!
어!
어! 너 뭐야!
No, no, no.
디디디디!
뭐?
디디디디디디디디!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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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야! 으아, 씨발.
아무것도 없었다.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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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제발 나오지 마.
귀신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눈 가려, 눈 가려. 아, 뭐야.
아, 난 나왔죠?
아, 또 꼈어. 아, 지랄. 아, 또 꼈어.
나 나왔어?
그것이 빛나. 아, 뭔 소리야.
아, 뭐지?
와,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오메.
두둥탁.
뭐야? 뭐야, 이 웅장한 부금은.
안녕히
오, 내려간다,
얘들아?
계세요.
내려간다. <laughs> 아, 진짜.
<laughs>
아, 진짜, 씨.
바로밖에 없네.
이런 유발.
응, 나 혼자 리볼버야.
간다, 간다, 간다.
야, 나 원딜 할게.
싸운다.
너네들 근딜래, 근딜해. 딜러해.
어, 뭐야, 이거.
어, 뭐야? 에, 저기 뭐 나왔어!
오!
와, 뭐야! 칸이다, 칸!
싸워!
야, 칸 캐릭터야, 칸 캐릭터, 칸 캐릭터.
아, 싸워, 싸워! 아, 아파요, 아파, 아파, 아파!
칸 캐릭터, 칸 캐릭터.
아!
아! 아! 아! 아! 아! 아!
<laughs>
아! 아! 아!
<laughs>
아!
칸 여기 있어요, 여러분들! 씨발, 오지마. 어,
오!
오, 터졌다.
뭐야.
오! 죽었어?
죽였다.
간다, 나누.
칸 죽었다.
오!
칸 죽었다, 칸 죽었다. 오.
드디어 끝인가? 해치웠나?
<laughs> 그런 말 하지 말라고. 또 나온다고. 뭐야, 꼈어, 꼈어, 꼈어.
해치웠나?
해치웠나?
해치웠나? 해치웠나?
해치웠겠지? 해치웠겠지? 해치웠겠지?
닥치라고요.
해치 못겠지?
닥치라고요. 좀 닥치라고요. 닥치라고요. 좀.
못겠지? 해치웠나?
어.
오, 끝인가? 아, 밝아.
갑자기 막, 갑자기 막, 어,
끝났나 보다.
오!
끝이냐? 어, 뭐야. 끝 아니야?
뭐야? 꼈다, 꼈어.
아, 또 꼈어. 아, 작사 좀 해. 아.
아, 그만 좀 껴, 이 방귀쟁이 새끼들아.
칸 버리고 가죠.
됐다, 가자.
갑시다.
형, 이제 안 무서워.
어, 차 있다, 차.
안 무서워.
다시 했다, 다시야.
안 무서워.
아, 꼈잖아.
타고 도망가.
내가 먼저 간다. 내가 먼저 갈 거야. 내가 먼저 가고 만다. 씨발, 깨질 못해, 개새끼야.
시대.
아, 그냥 나와! 이 욕심쟁이 새끼야. 저러다 귀신 나와라. 끝.
오케이, 차 타, 차 타.
탈출.
끝?
아, 씨발. 공탄 한번 깨기 존나 어렵다.
아니, 뭐, 튕긴 것 때문에 그래.
와!
아.
이제 귀신 나오는 거 아니냐? 하지마.
차 타고 가는데 갑자기 막, 뭐야.
하이라이트. You escape.
오케이, 탈출했다.
우리 차에서 내렸는데?
뭐야, 차.
뭐야?
내가 차 쫓아가.
무인자동차야, 무인자동차. <laughs>
오케이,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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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야!
뭐야.
무인자동차야, 씨발.
차에 타고 있는데, 나?
너만 타. 야, 이 개새끼야, 우리 보이냐?
어, 뭐야, 뭐야.
<laughs> 우리 차 지금 쫓아오고 있다고.
나 다시 돌아갈래!
달리는 게 더 빠름.
에이, 씨발, 차 존나, 존나 찌끄레기 타고 다니네, 병신 새끼.
달리는 게 더 빨라.
<laughs> 차 존나 찌끄레기 타고 다니네요. 예?
아, 내리고 싶어.
에이, 느려가지고 레유.
우리보다 느려연.
나 아무것도 없잖아.
우리보다 느려연. 우리보다 잘 있어. 우리 먼저 갈게. 저 새끼 존나 느리네.
차 왜 이렇게 느려, 진짜.
저 유모차 아니냐, 저 정도면?
<laughs>
저 새끼 유모차 타고 다니는데?
걷는 거랑 똑같은, 걷는 거랑. 유?
<laughs>
<laughs> 월드님 지금 월드님 부른 거야?
어? 라님 부른 거야? 우리 이제 그 시리즈 2개짜리 가자. 이거 끝났다 이제.
싫어.
오케이.
시리즈 2개짜리 가자.